14일 방송된 MBN의 추석특집 프로그램 우리들의 트로트. 이러한 우리들의 트로트가 화려하게 막을 내렸습니다. MBN의 우리들의 트로트는 2주간 방송이 된 추석특집 프로그램인데요. 역시나 어제 방송 역시 시청률 1위를 기록했죠. 이로써 우리들의 트로트는 2주 연속 동시간대 시청률 1위를 기록하며 화려하게 막을 내렸습니다. 특히나 어제 방송에서 장민호님이 눈물을 흘리는 것으로 보이는 모습이 포착되기도 했는데요. 가수 강진님이 무대에 나와 사랑하는 후배 장민호님의 노래라고 말하며 장민호님의 노래인 회초리를 열창하셨죠. 강진님의 회초리 무대에 장민호님은 감정이 북받쳐 오르는 듯 눈물을 흘리는 모습을 보이시기도 했습니다. 또한 우리들의 트로트에서 장민호님은 무뚝뚝으로 특별 무대까지 선보이시기도 했는데요. 이번 방송에서 장민호님 멋진 무대도 볼 수 있어 팬으로서도 참 기분이 좋은 방송이었습니다. 2주간 추석 특집으로 방송이 된 MBN의 우리들의 트로트 역시나 시청률 1위로 화려하게 마무리됐는데요. 이번 프로그램 성공으로 조만간 MBN에서 트로트 관련한 프로그램이 또 나오지 않을까 싶네요.